오늘은 오 일 만에 사이러스
A real talent. You finally caught my attention.
잡으러 왔습니다. 지금 딜은 사만 팔천이고요. 오각 사이러스예요. 풀탐 몇 분이지? 풀탐 일 일 다섯 시간이네요. 원래는 이십이 시간 정도 걸렸었는데 전 시즌에 이십이 시간 삼십 분이었나? 이번 시즌에는 좀 첫날에
The others found strength in their projections.
너무 소모가 컸죠.
They became reliant. I must
그리고 결전이 워낙 오래 걸리는 콘텐츠다 보니까 아곰이나 시원하게 하나 줘가지고 화살통 합성이나 하고 싶다.
My really interesting enough to warrant all this pain.
화살통 팔십사 렙으로 해야지 돼요. 은신처 사만 팔천이에요.
My heart I am alive.
피해 경로라도 쓰면은 바알 저게 좀 더 차는데 피해 경로도 안 써가지고
You will long for
실타래다.
I say
아주 넓음 십이 퍼센트 개꿀. 딱 나와주네.